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경제 소식을 명쾌하게 전달하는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. 오늘은 독자님들이 주목하신 서울경제신문 지면 일면 기사를 좀 바탕으로 해서요. 아, 요즘 정말 뜨겁죠? K-아트, 이 높아진 위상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 해외 미술계의 그 큰 손들이랄까요? 왜 이렇게 한국 미술에 주목하는지 그 생생한 현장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. 기자님, 기사를 보니까요. 최근에 Dive into Korean Art, 디아이케이라고 하죠. 이 행사가 성공적으로 열렸다고 들었어요. 이게 어, 정확히 어떤 행사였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. 그게 이제 문화체육관광부랑 예술경영지원센터가 같이 주관한 프로그램이었는데요. 특히 키아프리즈 기간에 딱 맞춰서 열렸다는 게 좀 중요해요.
아, 키아프리즈 기간에요?
네네.
네네.
아시다시피 키아프 서울하고 프리즈 서울 이 두 개 큰 국제 아트 페어가 동시에 열리면서 전 세계 미술계 주요 인사들이 한국에 정말 많이 오시잖아요.
어, 맞아요. 그 시기였죠.
바로 그때 이제 해외 미술계에서 영향력 있는 분들 한 열네 명 정도를 초청했어요.
네.
그래서 우리에게 좀 주목해야 할 한국의 신진 또 중진 작가들 여덟 팀의 작업실을 아예 직접 방문하게 한 거죠.
와, 작업실 방문이요?
네, 우리 작가들이 국제 무대에 나가는 걸 좀 음, 실질적으로 돕기 위한 그런 자리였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세계적인 아트 페어 보러 서울 온 김에 한국 작가들을 좀 더 깊이 있게 만나볼 기회를 딱 제공한 거군요. 아, 시기적절했네요, 정말. 그럼 해외 인사들 반응은 좀 어땠어요? 기사 보니까 뭐 오스트리아 빈 응용미술관 관장님 같은 어우, 거물급 인사도 오셨던데요.
네, 맞아요. 윌리 홀라인 관장이었는데요. 어, 한국 작가들 작업 수준에 굉장히 깊은 인상을 받았다, 뭐 이런 소감을 밝혔고요. 특히 그 아트 페어 시즌 특유의 아주 활기찬 서울 분위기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더 특별한 경험이었다, 이런 말도 덧붙였어요.
어, 단순히 작품만 본 게 아니라 이 도시 전체의 에너지를 같이 느꼈다 이런 거군요.
네, 그렇죠.
음, 단순히 작품 자체만이 아니라 서울이라는 도시 분위기까지 언급했다는 점이 되게 흥미로운데요. 그 싱가포르 내셔널 갤러리 큐레이터나 호주 시드니 아트스페이스 관장님도 좀 비슷한 맥락의 평가를 내놓은 것 같더라고요.
네, 정확히 보셨어요. 그 싱가포르 내셔널 갤러리의 캐서린 디치그 큐레이터는요, 김민혜, 최고은, 권병준, 박민아 작가님 등을 만난 후에 어, 한국 작가들이 기술 같은 거 있잖아요. 우리 주변의 일상적인 요소들, 이걸 굉장히 비판적이면서도 아주 감각적으로 풀어내는 방식, 여기에 좀 주목을 했습니다.
아, 비판적이면서 감각적으로?
네, 단순히 그냥 예쁜 걸 넘어서서 동시대적인 고민을 잘 담아내는 점이 인상 깊었다는 거죠.
기술을 비판적이면서도 감각적으로 성찰한다.
아, 되게 흥미로운 지적이네요. 그 호주 관장님은 어떤 이야기를 좀 하셨나요?
어, 호주 시드니 아트스페이스의 빅터 왕 관장님은요. 서울이 이제 단순한 지역 미술 허브 이걸 넘어서서 세계적으로 정말 중요한 예술 중심지가 되어가고 있다. 이런 강력한 에너지를 느꼈다고 평가를 했어요.
와, 에너지요?
네, 한국 작가들 작품 자체의 그 독창성도 물론 뛰어난데 미술관이나 갤러리 같은 관련 기관들의 수준 높은 기획력, 이것도 역시 세계 미술 애호가들을 서울로 끌어들이는 아주 중요한 매력 포인트가 될 거다. 이렇게 강조하기도 했고요.
아쉬울 것 같고 이런 긍정적인 관심을 계속 이어가는 게 중요할 텐데요. 기사를 보니까 큐레이팅 코리아라는 또 다른 프로그램도 있던데 이건 어떤 건가요, 기자님?
네, 그 디카가 작가들 작업실을 직접 찾아가는 약간 현장 중심 프로그램이라면요. 큐레이팅 코리아는 좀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네트워킹이나 이해도 증진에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어요. 한국국제교류재단 케이에프라고 하죠. 거기서 주관하는데 이게 올해로 벌써 서른한 해째를 맞았다고 하더라고요. 역사가 아주 깊죠.
삼십일 회요? 와, 진짜 꾸준히 이어져 온 노력이네요. 그럼 이 프로그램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?
이건 이제 해외의 유수 미술관 큐레이터들을 한국으로 초청해서 약간 워크숍 형태로 진행이 돼요. 올해만 해도 영국의 테이트모던, 또 미국의 휘트니 미술관 같은 정말 세계적인 기관 열세 곳에서 현대미술 전문가나 큐레이터들이 참여를 했죠.
와, 테이트모던, 휘트니. 대단하네요.
네, 이분들이 이제 한국에 머무시는 동안 주요 미술관 전시를 관람하고 또 작가들이랑 직접 만나서 교류도 하고요. 한국 미술계 전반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보여주기식 행사가 아니라 해외 전문가들이 한국 미술을 제대로 좀 공부하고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판을 깔아주는 거군요. 이거 장기적으로 보면 정말 효과가 클 것 같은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재단 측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난 한 삼십여 년간 해외 큐레이터들의 한국 미술에 대한 이해도를 꾸준히 높여왔다고 자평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분들이 워크숍에서 얻은 지식이나 네트워크, 이걸 바탕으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이 속한 기관의 전시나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한국 미술을 자연스럽게 소개하게 될 거다. 뭐 이런 기대를 하는 거죠. 결국 K-아트가 세계 무대에서 더욱 단단한 입지를 다지는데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되는 셈입니다.
네, 그렇군요. 단기적인 어떤 집중 조명과 또 장기적인 관계 구축 노력이 시너지를 내면서 이 K-아트의 위상을 쭉 끌어올리고 있다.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다음에도 독자님들께 도움이 되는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